금융정보분석원 보고 대상이 되나요? 금융정보분석원의 보고 대상이 되는지는 거래의 성격, 금액, 거래 주체의 신원 및 의심 요소 여부에 따라 판단되며 특히 고액 현금 거래, 의심스러운 해외 송금, 자금 세탁 가능성이 있는 금융거래 등은 보고 대상이 될 수 있습니다. 실제 사건 대응에서는 먼저 거래 기록과 관련 증빙을 체계적으로 확보하고 거래 목적과 자금 출처를 명확히 입증할 수 있는 자료를 준비하는 것이 중요하며 의심보고 통지 가능성을 사전에 점검해 대응 전략을 수립해야 합니다. 전략적으로는 보고 사유가 객관적으로 부적절함을 입증하거나 거래 합법성을 명확히 제시하는 것이 핵심이며 변호사와 함께 금융기관과의 소통, 자료 제출, 해명 과정에서 실수 없이 진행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특히 FIU 보고 후 수사기관으로 정보가 이관될 가능성을 고려해 초기부터 전문가의 조력을 받아 대응 절차와 법적 리스크를 체계적으로 관리하는 것이 필수적입니다.